아무 어색함 없이.
컷, 잠깐만.
지금 리허설 아닌가요?
그러면은 그 곡이 잠깐 컷. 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첫 게스트로 The End로 활동하고 계신 래퍼를 모셔놓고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서울에서 생활을 이제 잠시 접으시고 휴식기에 들어가실 건데, 지난 시간 동안에 서울에 오셔서 어떻게 오셨었고, 또 서울에서 어떤 시간을 보내셨고, 또 다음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 네, 한마디 해주시죠.
저는 이제 서울 하면 이제 생각나는 것과 같이 저는 꿈을 찾아서 이제 서울에 오게 되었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프로듀서로서 이제 사람들에게 공감을 줄 수 있는 좀 리얼리티한 휴먼 다큐적인 방송을 만들고 싶어서 꿈을 찾아서 이제 서울에 오게 되었는데, <clears throat> 저는 어릴 때부터 꿈이 있었어요. 뭔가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은 그런 꿈이 있어가지고 또 이제 전공이 연출 쪽이다 보니까 운 좋게 좀 어린 아이들을 만나면서 도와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같이 할 수 있게 되어가지고 그쪽 이제 방송 일이 합격이 되고 무조건 이제 서울에 와서 방을 구해서 그 일 때문에, 그거 하나 때문에 처음에 서울에 왔어요. 서울에는 어쨌든 꿈을 찾아서 왔죠. 꿈을 찾아서 왔고 이제 진짜 하고 싶었던 방송 쪽 경험도 하고 많은 꿈을 이루고 나서 사실은 또 안 좋은 일도 많이 겪게 돼가지고 일은 그만두게 되고, 처음에 이제 홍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을 하고 이제 서울에 혼자다 보니까 좀 외롭기도 하고 해서 홍대라는 곳을 이제 와봐가지고 좀 혼자서도 이제 자연스럽게 술을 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찾다 보니까 뭐 바 같은 곳에서 이제 칵테일 바를 한 곳을 이제 우연히 알게 돼가지고 그곳에 이제 편한 분위기에 이끌려서 이제 혼자 왔다가 둘에서 셋에서 넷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친구들이 알게 됐고, 그렇게 이제 친구들이랑 이제 술도 마시고 낮에는 일도 하고 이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지금은 이제 여러 가지 현실적인 부분 때문에 방송 쪽 일은 못하고 있지만, 그 외에 저는 어릴 때부터 약간 음악 쪽으로 꿈이 있어가지고 랩으로 저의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사람들에게 좀 공감을 주고 싶었는데, 서울에서 이제 공연할 기회도 있고 노래를 홍보할 기회도 있고 하여 되게 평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서울에서 작업했던 노래들 중에서 혹시 가장 애착이 가고 기억에 남는 곡이 있다면은 어떤 곡이 있을까요?
제가 발매한 9개의 싱글 앨범 중에 서울을 떠나면서 이제 쓴 약간 현실적인 부분을 저격하는 노래가 있는데 서울의 끝에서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 노래도 제가 알게 된 팁시레비치라는 칵테일 바에서 우연히 알게 된 외국인 친구가 같이 노래를 하고 그냥 이 친구가 노래를 좋아한다기에 그것만으로 좋아서 그냥 재미로 하나 발매한 곡이 있어요. 그 곡이 가장 애착이 갑니다.
곡 내용에 대해서 혹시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약간 좀 올드하고 약간 감성적인 편인데 뭐 별보다 빛나는 서울의 이런 반짝거리는 너무 심한 네온사인, 많은 수많은 사람들, 더러운 거리, 진실은 없고 거짓도 많고 이런 위험한 환경 속에서 숨은 보석 같은 진정한 나의 친구를 찾아봐라 같은 이런 내용입니다.
그 곡에 있는 내용처럼 본인이 원하는 친구들을 만나고 지금 함께하고 계신가요?
네, 저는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주로 홍대 쪽에서 많이 지금 음악 작업도 하고 새로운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계신 것 같은데, D END 본인에게 홍대라는 공간은 어떤 공간인가요?
저의 꿈을 이룬 곳이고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지금 당장 죽어도 여한이 없어요. 항상 꿈을 꾸며 살아왔고 그게 인생의 모든 목표였는데 그 모든 것을 이루고 나니 더 이상 사실 뭐 어디를 이제 더 가야 되고 무슨 목표를 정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너무 행복하고 만족하기 때문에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제 꿈을 이룬 곳입니다.
되게 만족스럽고 원하는 걸 많이 성취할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을 보내신 것 같은데, 그 중에서 기억에 남는 하나의 에피소드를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한 번은 제가 앞서 말했던 그 칵테일 바에서 진짜 오손도손 남은 손님들끼리 좀 그렇게 북적거리지 않고 그런 분위기에서 사장님이 제 노래를 한번 틀어주셨어요. 그 외에도 이제 많이 홍보를 많이 해주셨는데 이제 뭐 제 노래를 듣고 처음 보는 외국인이나 한국인이나 그런 손님들이 되게 좋아해주고 저에게 관심을 보이고 뭐 말 그대로 진짜 연예인이 된 듯한 느낌으로 저에 대한 연락처를 물어보거나 노래에 대해 더 알고 싶다 이런 약간 팬이 생긴 듯한 그런 기분을 느꼈을 때 아, 이게 내가 바랬던 거지. 내 노래를 듣고 이제 사람들이 공감만 해주고 좋아해줬으면 좋겠다 했었는데 그거를 이루게 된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꿈을 이루셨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본인이 원했던 꿈이라는 거는 어떤 거를 의미할까요?
우선 저는 뭐 돈을 들여가면서 작업을 하고 발매를 하지만 그렇게 뭐 금전적이나 대중적인 거를 초점을 두지 않고 작업을 하는데 한 사람이라도 제 노래를 듣고 공감을 하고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꿈이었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제 노래를 듣고 공감을 하고 좋아해주는 모습을 보고 아, 이게 내 꿈이었지. 난 이제 더 바랄 게 없다. 이런 걸 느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시작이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본인의 이제 노래로 누군가를 감동을 주기도 하고 그 사람들과 음악을 통해서 소통을 하기 시작을 하셨는데 그러면은 앞으로 쭉 계속 음악 활동을 이어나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원하는 꿈에 한번 이제 도달을 한 상황에서 뭐 여기서 바로 은퇴를 생각하시거나 뭐 마무리를 지으려는 음악 활동에 있어서 마무리를 지으려는 그런 계획이신 건지.
네, 저는 뭐 가수로서 돈을 많이 벌거나 유명해지거나 이런 목적이 애초에 아니었기 때문에 제 음악을 시작한 이유, 그 끝은 이미 한 명이라도 이제 만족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모든 꿈을 이뤘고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이상은 하고 싶지 않습니다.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혹시 뭐 시간이 지나서 또 새롭게 사람들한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거나 소통하고 싶을 때 다시 음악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여지가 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요.
물론 저와 더 소통을 하고 싶어하고 원하는 요청이 들어온다면은 그 분들만을 위해서 더 작업을 할 생각은 있습니다.
지난 1년 가까이였죠. 서울에서 생활하시면서 느꼈던 그런 모든 감정들에 대해서 한마디로 정의 내린다면 나의 서울에서의 삶은 이러이러했다. 어떻게 말씀할 수 있을까요?
나의 서울에서의 삶은 깨지 않는 꿈이었다. 매일매일이 꿈같은 나날이었습니다.
즐거운 기억과 행복했던 시간들을 마음에 간직한 채로 잠시 이제 휴식기에 들어갈 텐데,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시다면은 어떤 계획이 있을까요?
우선은 사실 현실적으로 보면은 서울에서 그냥 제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놀고 먹고 했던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현실로 돌아가서 제가 이제 저 혼자만 사는 것이 아니고 가족도 있고 하다 보니까 좀 돈도 많이 모아야 할 것이고 하여 직업을 구한 다음에 이제 또 돈도 벌고 여유가 생긴다면은 이제 취미 쪽으로 해서 제가 하고 싶은 음악이나 운동이나 이런 쪽을 계속 해 나갈 생각입니다.
네, 취미로도 계속 이어나가실 수 있다고 하셨는데, 지금 전국에 많은 또 이제 음악을 업으로 삼고 꿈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래도 본인의 싱글 앨범들을 9개죠? 네, 9개나 싱글 앨범들을 낸 입장에서 이제 꿈을 준비하고 있거나 아마추어 단계에 있지만 프로를 목표로 두고 있는 사람들에게 한마디를 하자면 어떤 메시지를 보낼 수 있을까요?
본인만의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트렌디나 누군가를 따라한다기보다 저는 애초에 처음부터 그렇게 말을 잘하거나 표현하는 성격이 아니었는데 그냥 제 생각을 표현하는 재미로 시작을 한 거고 모든 가사가 저의 이제 사실적인 이야기인데 결과적으로 제가 하고 싶고 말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전부 다 지금 보여줬기 때문에 제 자발적으로는 이제 더 할 생각이 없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만족할 때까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본인의 전공은 아니지만 전공은 이제 방송 쪽 관련을 하셨는데, 그래도 본인이 언제부터 지금 래퍼라는 꿈을 꿔오셨던 거였었죠?
이번에 제가 마지막이라는 주제를 담고 새로 이제 발매할 예정인 곡이 있는데, 그곳에 나온 것처럼 저는 13살 때부터 꿈을 꿨습니다. 제가 13살 때는 지금처럼 힙합이 방송 쪽을 타지도 않고 대중화가 되지 않아서 상당히 특이하고 이상한 아이로 모든 학생들이 저를 이렇게 봤었는데, 저는 꿋꿋이 13살부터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아웃사이더처럼 혼자 힙합을 계속 꿈꾸고 뭐 노래방에서 친구들한테 인정받는 것부터 시작해서 학교 장기자랑, 가요제, 축제, 대학교 동아리, 공연, 앨범 발매 이렇게 점점 제 꿈을 향해서 한 단계씩 위로 올라갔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적어도 본인이 하고 싶었던 꿈을 그래도 마침내 이루어내서 앨범 발매도 한 입장인데, 음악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본인의 이제 프로 직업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제 다른 꿈을 꾸고 계시는 분들도 많을 테니까요. 저도 꿈을 가지고 있지만 현실의 상황에서 부딪혀서 내가 원하는 그 꿈을 이루지 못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그 꿈을 이루는 거가 어려울까봐 조금 망설이거나 두려워서 머뭇머뭇거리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텐데, 꿈이라는 걸 가지고 있고 꿈을 꾸어 나가고 있는 분들에게 하나의 메시지를 남기신다면 어떤 말씀을 드릴 수 있을까요?
꿈은 사람이 살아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고, 꿈은 누구나 꿀 수 있는 것이고, 꿈은 낮에도 꿀 수 있는 것이고, 무조건 요즘에 겉멋이 들어가지고 나 음악 할 거야, 피아노부터 사고 작업실부터 구하고 다 뭐 학교를 자퇴한다거나 이런 거 없이 충분히 본인이 하고 있던 생활을 이어가면서 짬을 내서 취미로도 할 수 있고, 저 역시 회사에 다니면서 이제 남들 쉬고 밥 먹고 이럴 때 쉬는 시간마다 가사를 쓰고 해서 작업을 했던 것처럼 꿈은 현실 자기가 처해진 지금 상황과 상관없이 누구든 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가정 형편에 따라 지금 당장 돈을 벌어야 하는 상황도 있고, 그런 것을 핑계로 꿈을 저버린다면은 그것은 그냥 핑계일 뿐이고 꾀병일 뿐이고, 슬럼프는 그냥 꾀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슬럼프는 꾀병이다. 이제 날씨가 조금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데, 혹시 끝으로 본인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 싶은 것이 있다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가족입니다. 저는 외동 아들로서 너무 과한 사랑을 받고 제 딴에는 너무 심한 관심에 부모님과 사이가 그렇게 좋지도 않고 이런 부분도 있었는데, 질문이 뭐였죠? 까먹었습니다.
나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건가요?
가족입니다. 제가 만약에 가족이 없었으면은 저는 제 하고 싶은 대로 뭐 온몸에 문신도 하고 뭐 그냥 전재산 다 해가지고 그냥 앨범만 계속 냈다가 그렇게 저는 오래 살고 싶은 욕심이 없어요. 지금 이미 죽어 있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 혼자만의 삶이 아니기 때문에 갚아야 할 은혜도 많이 있고 받은 대접도 많이 있고 하기 때문에 혼자가 아니니까, 가족이 있으니까, 제가 혼자 제 멋대로 살다가 죽어버리면 가족이 슬퍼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꿋꿋이 살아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 사람은 사람들에게 잊혀지는 순간 그게 죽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람한테는 자기만의 편, 주변의 사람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가족을 포함하여 친구, 자기를 응원해주는 동료들, 뭐 사랑하는 사람, 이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여 현재 제 입장에서는 가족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본인의 삶에서 가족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해주셨고요. 다음에 또 서울에서 만나게 된다면, 아니면 제가 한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인터뷰 때 또 뵙도록 하고요. 끝으로 저희 채널을 앞으로 이제 구독해 주시고 이렇게 진솔한 얘기들을 나누게 될 이 채널에 찾아오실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 전하고 싶으신지요?
이렇게 개개인의 다른 가치관과 인생을 볼 수 있고 그 어떤 강의보다 정말 현실적인 이런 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고 이런 감성에 이런 분위기에 이런 영상을 많이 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많이 해주시고 자주 영상을 봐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인터뷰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The end.